캠핑용 휴대 간이해먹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썬파인 해먹 스탠드 플러스 U팩 4P 플러스 더블 해먹 랜덤 발송 플러스 가방 풀세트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최대 무게 150kg까지 버틸 수 있고 중량은 13kg이며 가로 길이는 250cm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캠핑 의자 프레임은 스틸 소재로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고무가 빠지는 문제가 조금 있지만 사용 중에는 큰 불편함이 없다고 해요. 또한 보관 시에는 철제 우산꽂이에 세워두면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답니다. 썬파인 해먹 스탠드는 튼튼하고 조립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품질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썬파인 해먹 스탠드, 여러분의 캠핑 라이프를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레인보우 해먹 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침대는 최대 80kg까지 버틸 수 있어요. 2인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고 설치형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멀티컬러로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랍니다. 휴대하기도 편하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번 주말 야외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레인보우 해먹 침대를 고려해보세요. 신선한 공기를 마음껏 즐기며 힐링 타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국내 태슬해먹 풀세트 아라비안 인디언 감성 캠핑, 홈캠핑 이동용 인테리어 정말 멋지죠? 이 제품은 해먹 튼튼 로프가 포함되어 있어서 캠핑이나 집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로 사용해도 멋진 아이템이 될 거예요. 이동이 편리해서 캠핑이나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도 딱이에요. 국내 태슬해먹 풀세트 아라비안 인디언 감성 캠핑 홈캠핑 이동용 인테리어 정말 추천해요.